이게 라는 건물인데, 자, 우리가 두 가지 얘기를 할 건데, 1번 공동투자의 위험성, 그리고 두 번째 공실의 위험성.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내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
네, 형님.
오, 왔어? 재밌는 일이 있었다.
오, 무슨 일인가요?
이거 한번 물건 볼래?
네.
이게 라는 건물인데, 자, 우리가 두 가지 얘기를 할 건데, 1번 공동투자의 위험성, 그리고 두 번째 공실의 위험성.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내가 적나라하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
어떤 걸 적나라하게 얘기해 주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공동투자를 할까요? 라고 해.
그쵸?
공동투자는 일단 미친 짓이야.
그렇게 비속어를 막 쓰셔도 되나요? <laughs>
진짜 이거는 큰일 나. 내가 만약에 공동투자를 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왜 공동투자를 할까?
잘 모르니까 공투를 하겠죠?
그치. 그리고 또 1번 잘 모른다.
그리고 이제 리스크를 온전히 혼자 지기 싫어서?
그치. 2번 리스크를 지기 싫다. 3번 돈이 부족해서.
부족해서.
그치. 그러면은 이런 사람이 한 명이 있어. 그리고 한 명 또 여기 공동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그 사람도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이 리스크 지기 싫고 잘 모르고 돈도 부족한 사람이지. 이런 사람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
망하죠.
그치. 그래서 이런 물건이 탄생하는 거야. 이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30억이야. 근데 이거 우리 수강생분이 깎고 깎아가지고 1억 3천 정도로 더 깎았어. 그래서 결국 29억에 샀거든?
네.
자, 이 물건 평당 땅값이 얼마야?
1285만 원 나와 있어요.
그치. 근데 지금 30억 기준으로 지금 땅값이 얼마야?
평당 1000만 원이에요.
너 이런 거 본 적 있어?
아니요.
이런 거 못 봤지. 말이 안 되는 거야.
공시지가보다 보통 다 비싸지 않나요?
그러니까 보통 공시지가에 곱하기 2도 서울에서는 저렴하다고 생각해. 근데 지금 공시지가 이하란 말이야. 근데 건물 쓸만하단 말이지. 수익률도 봐봐. 4.5%야. 5%가 거의 다 나와. 이런 건물이 왜 나왔을까? 재밌는 거 보여줄게. 자, 여기 내가 자료를 다 뽑아왔는데 여기 봐라. 우리가 이제 나랑 같이 너도 공부를 해봤잖아.
그쵸.
그러면은 건물을 감정할 때 우리가 무슨 어플을 써 보통?
밸류맵이나 디스코 같은 거 쓰지 않나요?
그치. 밸류맵 디스코 쓰는데 이제 감정가를 볼 수가 있는데, 여기가 감정가로 내가 한번 보여줄게. 라이브로 가보자.
네, 알겠습니다.
자, 랜드북 눌러서 주소를 찍어보자고.
네.
얼마야?
추정가 56.8억 찍혀 있어요. 56억 8천?
그치. 우리 얼마에 샀어?
30억보다 싸게 샀어요.
28억 5천에 샀어. 미친 거지. 이게 가능하다고 생각해? 아무리 AI가 정확하지 못하다고 하더라도 플러스 마이너스 10%인데 50억짜리를 28억에 살 수 있다고. 이게 이제 내가 하는 일이라고. 이런 물건을 갖다 주는 게. 근데 이 물건이 왜 나왔는지가 지금 중요한 거야.
이 물건이 아까 말씀하시기를 공투 때문에 나왔다라고 말씀 주신, 네.
맞아. 공동투자. 맞아. 공동투자 때문에 나왔는데 공동투자에 정말 안 좋은 케이스였어. 이 건물 소유주가 두 명이야. 두 명인데 둘이서 공투를 한 거야. 모르는 사람끼리. 근데 한 명은 공인중개사였어.
네.
그래도 건물을 좀 아는 사람이었는데 공인중개사랑 모르는 손님분이랑 같이 산 거야.
근데 둘이서 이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 건물주가 됐으니까. 행복한 시간을 보내다가 어떤 일이 생기냐? 한 명이 돈이 없어진 거야.
음,
급하게 돈이 필요한 거야.
급전이 필요해서.
그치. 근데 자, 돈이 없는 사람 둘이서 공투를 했겠지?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돈이 없어지니까 한 명은 팔자, 한 명은 팔기 싫다. 싸우다가 결국 그러면 어떻게 돼? 나중에 결국 팔기 싫은 사람보다 급하게 팔아야 되는 사람이 이길 수밖에 없어. 왜냐면은 급하게 팔아야 되는 사람은 보통 뭔가 리스크가 있단 말이야.
그쵸.
사채업자가 쫓아와서 칼로 찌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제 은행에서 대출 상환 안 하면 경매 넘긴다고 할 수도 있고.
그쵸. 그쵸.
그럼 결국 지는 건 뭐야? 공동투자자 중에 선의에 나는 리스크 없이 하려고 했던 투자자가 결국 피해자가 되는 거야. 그래서 공동투자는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돼. 이들도 지금 이렇게 사단이 날 줄 알았겠어?
몰랐으니까 공투를 했겠죠?
몰랐지. 근데 이게 자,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인천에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그래도 공실은 없었어. 공실이 없는데 이렇게 터지는 물건이 나오기가 힘들어.
그쵸.
근데 우리가 보통 공투를 어디서 하냐? 인천에서 공투하는 케이스보다 서울이.
서울이 훨씬 많죠.
그치, 왜 많아?
서울에 물건들이 많으니까.
물건이 많고 그 금액대가, 그치.
조금 높으니까.
근데 강남의 건물은 근데 사고 싶지, 강남 건물은.
비싸니까. 그쵸.
그러니까 강남에 공투로 몰리는 거야.
그쵸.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이제 가로수길의 공실인데 여기는 그래도 괜찮아. 건물주들이 부자야. 근데 강남의 이면도로 같은 경우는 세입자도 못 맞춰. 근데 봐봐, 우리가 보통 이제 하는 게 강남에 공실이 딱 들어서, 그러면은 강남의 공실이 왜 들어섰을까를 생각을 해봐.
높은 임대료를 감당하기 힘들어서.
그치. 근데 세입자도 없어.
그쵸.
세입자가 왜 없냐면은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건물들이 되게 많아 지금. 근데 그 지어진 지 얼마 안 된 건물도 왜 있을까?
21년도, 22년도 때 신축한다, 디벨롭해서 돈 벌 수 있다라는 게 너무 만연했기 때문에
그치. 그게 만연했고 그거를 통해서 돈 번 사람은 누굴까?
중개했던 사람들, 건축하는 사람들,
중개했던 사람. 그리고 그치. 물론 그들도 그때가 이런 시장이 대세였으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판 거야. 근데 피해자들은 결국 공동투자를 했던 사람들이라고. 그러면은 누가 불쌍한 거라고 생각해, 너는?
공동투자한 사람들이 불쌍.
근데 그들도 그게 불쌍한 게 절대 아니야. 왜냐면은 판단은 본인이 한 거야.
그쵸.
근데 결국 본인의 정확하지 않은 지식으로 그냥 나 이런 거 투자는 하고 싶은데 어디 할지 모르겠어. 근데 귀찮아 라고 해서 공동투자를 해가지고 피해 보는 건 본인인데 이득을 보는 건 누구야?
다른 사람들이요.
중개사와 건축사 등 부동산을 위해서 뭔가 일을 하던 사람들이라는 거지. 이게 지금 우리나라의 현실이야. 만약에 그들이 이 건물을 샀다고 해보자. 이거는 손절을 안 해. 왜냐면은 웬만하면 손절이 안 나와. 수익률이 나오니까.
그쵸.
근데 강남 같은 경우는 지금 공실이 장기화되고 있잖아.
맞아요.
수익률도 안 나와. 그러면은 어떤 상황이 생겨? 우리가 건물을 개인으로 사는 일은 거의 없어.
법인으로 사죠.
그치. 개인과 법인 이런 구조에 대해서 궁금하면은 밑에 링크로 들어오면 돼.
그쵸.
밑에 링크에서 자세히 설명하니까 들어오면 되는데, 그렇게 법인으로 사. 근데 그 법인은 그러면은 몇 명이 모여있어? 공투자 3명이 모여있다고 해봐. 그러면은 개개인의 신용도가 아니라 법인의 신용으로 판단을 해. 근데 그 법인이 어때? 신용도가 처음에 설립할 때는 그냥 일반적인 법인으로 설립을 해서 신용도가 일반이란 말이야.
그쵸.
근데 1년, 2년 동안 내가 신축을 한다고 이자를 막 내. 그러면은 그 법인 사업자에선 지금 돈을 벌고 있어, 못 벌고 있어?
결손만 나오고 있죠.
그치, 결손만 나오겠지. 그럼 나중에 이제 2년, 3년 뒤에 어떻게 돼? 은행에서?
대출을 상환하라고 하죠.
그치. 근데 상환을.
못하죠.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돈이 더 필요한 거야. 내가 만약에 기존에 건물을 지을 때 대출을 30억 풀로 받았어. 그래서 30억을 대환을 해야 돼. 근데 은행에서 대환을 안 해준다는 거야. 그러면서 10억을 더 내놓으래.
그쵸. 네.
근데 이들 처음에 시작할 때 돈, 그치, 없게 했는데 지금 돈 갑자기 1인당 3, 4억씩 내라고 하면 낼 수 있겠어?
없어요. 못 내죠.
터지는 거야. 그래서.
법인 처음 설립할 때 그때는 법인의 신용도만 보니까 상관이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상환을 해야 되는 만기일이 도래하면 그때는 이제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니까 애초에 돈을 못 버니까요.
음, 맞아. 음, 맞아. 맞아.
건물로.
어.
그래서 이제 뻥 터지는 물건들이 많이 나온다.
그치. 그러면은 그런 거를 사야 되는데 나는 강남에 공실이 있는 건물을 적극적으로 수강생들한테 브리핑을 하지 않아.
네.
왜냐면은 그 공실을 맞출 자신이 없. 그 공실을 맞춘다고 해도 수익률이 드라마틱하게 나오지도 않아. 그리고 지금 너무 공급이 많아.
그쵸.
그래서 내 수강생들한테 나는 공투 금지, 그리고 강남 금지.
강남 금지.
지금 시장이 어때? 지금 경기가 되게 안 좋단 말이야?
되게 안 좋죠.
이런 안 좋은 경기에는 임대차가 확실한 지역에 들어가야 돼. 이런 세 가지를 나는 배제시켜. 이게 내가 왜 배제시킬 수 있는지 알아? 나는 건축업자가 아니고 나는 중개업자가 아니야.
아니죠. 아니고
나 중개한다고 내가 득 보는 거 없어. 내가 그리고 뭐 PF 자금을 일으키는 대출업자 아니야.
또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가능한 건데 이런 공동투자 시장이 왜 핫해졌는가? 그러면 그 핫해졌을 때는 2년 전인데 2년 전이랑 지금은 시장이 완전 딴판이라는 거지.
그쵸.
건물 투자도 트렌드가 계속 돌아. 근데 2년 전에는 공동투자가 유행이었다고 하면은 지금은 무슨 건물이 유행이냐면은 내 컨텐츠, 특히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에어비앤비랑 숙박업이 대세야.
에어비앤비.
근데 이 대세인 것도 지금 막 우아우아 하면 안 돼.
그쵸.
잘 생각해봐라. 2년 전에 공동투자가 짱이었다고 해가지고 건물은 일단 나는 단기적으로 투자를 하지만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시선도 무조건 필요해. 근데 2년 전에 건물 투자, 와, 디벨롭하면 무조건 돈 번대, 공투하자. 지금 다 큰일 났어.
망했어요.
자, 지금 에어비앤비 와 짱이다 해서 이면도로에 있는 비싼 건물 사. 그래가지고 리모델링 기가 막히게 돈 몇 억씩 해가지고 딱 해놔. 3년 뒤에 어떻게 될 것 같아? 모르겠지.
모르죠.
1번 리스크, 코로나가 또 터지면은 망하는 거고.
망하죠.
두 번째는 과연 이런 공급이 계속 많아지면 강남에 공실이 있을 거라고 난 3년 전에 생각 못했어.
그쵸.
근데 지금은 강남에 공실이 넘쳐나잖아.
저도요. 당연시 여겨지고 있죠.
그래서 건물 투자는 진짜로 나의 주관이 무조건 나의 판단이 객관적인 판단을 해야 되고, 그래서 나는 내 수강생들 그리고 내 카르텔, 내 커뮤니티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최소한 정말 내가 이제 0원투자, 영끌 투자라고 하지만 리스크가 겁나 많거든?
네.
그 리스크는 다 배제하고 투자를 해.
네. 최소한의 리스크만 지게
맞아. 근데 여기서 이제 정말 무서운 게 있어. 이런 거야. 자, 내가 중개사야. 내가 너랑 공투를 하재. 나 인플루언서니까 내가 건물 사자고 하면, 내가 공투하자고 하면 사람들 모이겠지?
네. 그쵸?
그래서 이제 100억짜리를 사.
네.
100억 말고 10억으로 하자.
네.
10억짜리를 사는데 내가 2억 투자한대.
네.
그러고 나서 다 2억 투자한대.
네.
그렇게 해서 5명을 모아.
네.
그 다음에 매매가가 사실 10억짜리가 아니라 8억짜리인 거야. 그거는.
음.
그리고 나서 나는 2억을 중개사랑 짜고 쳐가지고 먹어.
먹은 거죠.
그럼 나 내 원금 회수 했지.
했죠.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해? 건축을 해.
네.
건축을 하면서 PF 업자한테.
딜을 치죠.
그치. 왜냐면은 건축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제일 잘 알지.
그쵸.
공투자들은 영끌남이 한대 하면 박수치고 하겠지.
그쵸.
그렇게 해서 건축을 10억씩 해.
네.
그리고 그 10억에서 10%를 내가 뒤로 받아.
네.
그럼 나는 어때?
1억 회수.
그치. 1억이 회수가 되는 거지.
네.
그럼 나는 2억을 투자했지만 2억을 백으로 받았고 건축비에서 1억을 받았으니까 플러스.
1억이죠.
그치. 플러스 1억이지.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짓을 20년에 했어.
네.
근데 22년에 부동산 불장에 와가지고 내가 10억까지 해가지고 개발을 한 건물이 막 25억, 30억이 돼.
네.
그럼 나는 영웅이 되는 거야.
그쵸.
근데 지금은 22년에 들어갔던 사람들은 영웅이 아니라 내가 역적이 된다고.
역적이 되고 있죠.
그래서 절대로 조심해야 되고, 내가 공투를 추천 안 하는 이유도 그거야. 솔직히 3억 벌려면은 나 뭐 이제 강의 한번 팔면 3억씩 벌거든? 한 2억 나오거든?
진짜요?
뻥이고 2억까지 안 나와. 아무튼 아 그래, 너 소고기 사줄게.
네. 저 소고기 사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야, 약속했는데 시간이 없다 진짜. 꼭 시간 내가지고 할 테니까.
아니에요. 저 복화만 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 알았어.
네.
야 진짜 너무하네.
<laughs> 농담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공동투자는 해선 안 돼.
네.
그리고 자, 나는 그래도 객관적으로 봐줄 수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이 시장을. 맞잖아.
그쵸.
나는 수강료 받잖아. 근데 수강료 안 받고 내가 무료 강의도 엄청 많이 한단 말이야.
4시간씩 하시고 저번에 6시간 하지 않았나요?
맞아. 무료 강의도 6시간 하니까. 근데 하면 한 3, 4천 명 들어와.
네.
이번에도 또 한 3, 4천 명 들어올 것 같아. 그 꼭 봐. 너도 보고 네 친구들도 보게 하고 지인들 다 보게 해가지고 이런 건물에 대한 사례를 내가 이제 50개를 풀 거야.
네. 네.
누가 한 거? 내 수강생이 산 것. 막 이 건물이 싸게 팔렸습니다. 어디서 팔렸는지 모릅니다. 이런 게 아니라 내 수강생이 이거 샀는데 인증했잖아.
그쵸.
이거 사는데 내가 대출 어떻게 풀었고 어떻게 받아가지고 어떻게 했다, 처리까지 어떻게 됐다를 한 50개를 얘기하려면은 5시간으로 부족해.
네. 네.
그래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꼭 들어와. 그리고 오늘 얘기했던 요약해보자.
알겠습니다.
자, 공동투자에 하면 왜 안 돼?
안, 망한다.
그치, 망하는데 특히 강남일수록 공동투자의 확률이 높지. 금액이 크니까.
네.
그리고 공동투자의 확률이 높은데 공실에 대한 리스크도 그치.
제일 크죠.
그러니까 이런 투자는 지금 절대 해서는 안 돼.
그쵸.
자, 공동투자 나도 해. 나는 어떻게 하냐면은 나는 투자를 할 수 있는 안목을 키운 상태야. 아까 그들이랑은 달라. 근데 투자를 할 수 있는 안목은 없는데 내가 사업을 하고 있어. 근데 나 사옥이 필요해, 서울에서.
네.
그런 사람들이랑 나랑 같이 공동투자를 하는 건 오케이야.
이해가?
그래서 저번 영상처럼 서로 상세할 수 있는 경우에만 공투 가능.
어, 맞아. 맞아. 그랬을 때만 공투를 해야지 절대로 내가 자신이 없어서 공투를 한다? 절대 하면 안 돼. 진짜 내 자산이 한 번에 사라지는 거를 경험을 하게 될 거야. 내 주변에도 그런 사람 진짜 많아.
그러니까 풀시드가 청산되네요.
어, 그래. 레버리지를 잘 쓰면은 부자가 될 수 있지만 잘못 쓰면 한 번에 거지가 될 수 있어.
그쵸.
절대로 조심해야 돼. 알았지?
맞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이제 내 수강생들 한 50명 또 왔거든? 강의할 거거든?
이제 브리핑하러 가셔야죠.
어, 이제 한번 가보자.
네, 알겠습니다.
응.